<coughs> 어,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할 미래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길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여러분의 지금의 현실에 있는 문제, 또 갈등, 위기가 해결되는 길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의 오늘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 영어 보면 현재가 영어로 present인데 선물도 영어로 present거든요. 그러면 오늘을 하나님의 선물로 만드는 비밀이 무엇이냐면 여러분이 아침 시간에 승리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난 가운데서도 무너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었는데 그 비밀이 뭐냐면 아침 시간에 승리한 것입니다. 다윗은 양을 치는 목동 시절에도 아침마다 승리했고요. 숱한 전쟁을 치르는 군인 시절에도 아침마다 승리했어요. 악신 들린 사울왕으로 인해서 도망다니는 그런 어려운 시기에도 다윗은 아침에 승리했고요. 왕이 된 이후에도 다윗은 나태하지 않고 변함없이 아침 시간마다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서 피난 시절에도 다윗은 아침에 승리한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의 상황은 변했어도 다윗은 변함없이 아침 시간은 승리했고 소년에서 중년으로 또 노년으로 세월이 변했어도 다윗은 변함없이 아침 시간은 놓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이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은 비밀이고 끝까지 신앙이 변질되지 않았던 비밀입니다. <clears throat> 성도 여러분들, 다윗처럼 모든 상황 가운데 아침 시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때도 우리는 아침 시간 승리해야 되는 것이고, 중요한 일을 여러분이 지금 해야 될 때도 아침 시간 승리해야 되는 것이고요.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아침 시간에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시편 오 편은 다윗이 아침에 승리한 기도 내용입니다. 다윗이 승리한 이 아침 시간의 내용이 무엇이며 이렇게 아침 시간에 승리한 결과 어떠한 축복이 오게 됐는지를 오늘 여러분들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첫째로 아침 시간에 승리한 다윗입니다. 자, 첫째로 시편 오 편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다윗이 이렇게 기도했어요. 여기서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에서 이 심정에 해당하는 그 히브리어가 하기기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 쏠려 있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나의 마음이 아침에 하나님께 쏠려 있음을 헤아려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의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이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쏠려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즐거움에 쏠려 있는 아침이 되지 말고 세상의 근심거리에 쏠려 있는 아침이 아니라 하나님께 쏠려 있는 아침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야 구원을 받는 것이고, 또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야 행복해지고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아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는 시간이 되어서 오늘의 모든 염려거리와 모든 일정을 하나님께 맡기는 시간으로 아침을 보내셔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보니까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시편 오 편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은 여호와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시간을 언제냐면 아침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내가 기도하고 바라겠다고 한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아침 기도는 그날의 생활을 여는 열쇠다 그랬어요. 존 번연은 아침 기도는 오늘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여는 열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침 기도는 오늘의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받도록 여는 열쇠예요. 아침 기도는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열쇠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아침마다 이런 영적인 열쇠를 여시기 바랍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시작하는 여러분은 하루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게 될 것이고, 여러분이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아침 시간에 승리한다는 언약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아침 시간에 여러분이 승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윗이 아침에 기도했던 두 가지 내용을 여러분의 기도 제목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첫째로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게 하옵소서. 다윗은 아침마다 첫 번째로 무슨 기도했냐면 하나님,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게 하옵소서 이 기도했어요. 시편 오 편 칠 절에 보니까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이게 아침에 다윗의 기도입니다. 주의 집에 들어가 성전을 향하여 예배한다는 게 뭐냐면 여러분이 아침에 기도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여러분 있는 방에서 아침에 눈을 떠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임재하는 시간이에요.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 그 자리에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실 것입니다. 영적인 힘이 없이 우리가 시작하는 아침이 되면 여러분 하루 동안 예민해지고 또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영적인 하나님의 힘을 얻는 아침이 되면 여러분의 하루 전체는 하나님의 인도와 은혜 속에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하루 전체가 하나님의 인도와 은혜 속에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그런 비유를 들은 적이 있는데 아침의 영적 상태는 삼겹살과 같다라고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삼겹살 먹잖아요. 방금 구운 삼겹살을 먹을 때는 따뜻하고 부드럽잖아요. 먹기도 편하고 속도 편해져요. 근데 이거 삼겹살 구운 다음에 놔두면 시간 지나면 차갑고 차갑게 식은 삼겹살 먹다 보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먹기도 힘들고 속도 불편해지는 거예요. 삼겹살을 우리가 먹는다면 여러분 차갑게 먹는 게 아니라 따뜻하고 부드러운 삼겹살을 먹어야 되듯이 아침에는 영적인 힘을 얻는 영적 상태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목회를 하려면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해야 되는 것을 늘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 승리하는 것이 저한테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이거든요. 요즘도 원래 제 스타일이 그 밤에 잠이 안 와요. 아침엔 되게 피곤하고 새벽기도 지금 십 년 넘게 해도 여전히 그 요즘도 여전히 새벽기도 새벽 다섯 시경에 일어나는 게 피곤하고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이 새벽에 와서 기도하고 승리하고 돌아가면 이제 하루가 이제 오늘 하루도 성공되겠구나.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견고하게 붙드시겠구나. 이게 느껴지거든요. 여러분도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일과 여러분의 현장을 하나님이 견고하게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여러분 이번 주에 시편 오 편 칠 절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이 말씀을 아침마다 묵상하는 거예요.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은 우리가 성전에서 예배한다는 말은 교회에 와서 예배 자리 있는 거지만 성전을 향하여 예배한다는 것은 우리가 교회에 갈 수 없어도 교회에서 예배 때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침에 이렇게 주일날 예배 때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에요. 다니엘도 보니까 그 바벨론의 포로로 갔잖아요. 그래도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하루에 세 번씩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주일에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지만 평상시는 예배 때 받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침에 기도하는 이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시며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여러분 하루를 승리하는 성령 충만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 전체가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게 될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계산해도 아침 승리하는 게 훨씬 나아요. 아침에 여러분이 오 분 승리하면 하루 전체가 이십사 시간이니까 천사백사십 분이잖아요. 아침에 오 분 승리하면 하루 천사백사십 분이 승리하는 것이고, 아침에 오 분 실패하면 하루 천사백사십 분이 실패된다면 여러분들은 아침을 어떻게 보낼 거예요? 아침을 승리해야 되겠죠. 그러므로 아침 시간에 승리하는 이 첫 번째 비밀, 성령 충만을 얻는 기도, 내일부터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다윗이 했던 기도 제목이 뭐냐면 아침 시간에 원수로부터 승리하게 하소서, 이거 기도했어요. 시편 오 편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이 무슨 말이냐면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 성도 여러분에게 영적 싸움 승리하는 두 가지의 무기를 주셨어요. 첫째는 뭐냐면 사탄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신 참된 왕이시거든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가 오셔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기 위함이다 그랬어요. 이렇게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여러분이 붙잡을 때 흑암의 세력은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무기가 뭐냐면 예수 이름으로 권세를 사용하는 기도입니다. 사탄은 다른 것은 안 무서워하는데 사탄은 예수 이름만 두려워하며 도망갑니다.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예수 이름의 권세를 주셨어요. 여러분이 이 사실을 믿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에 승리하는 두 번째 비밀이 뭐냐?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무슨 기도냐면 영적인 힘을 얻는 기도, 성령 충만 얻는 기도해야 되고, 두 번째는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기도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영적 싸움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피하지 말고 영적 싸움에 나태해지지 말고 늘 적극적인 자세로 임해야 됩니다. 혹 내 성격이 소극적일지라도, 내 상태가 지금 안 좋을지라도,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영적 싸움은 예외 없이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 싸움에 소극적인 자세를 취할 때부터 우리의 신앙은 추락하게 되는 것이고 세상을 가장한 흑암과 타협하게 되는데 사울 왕과 다윗이 바로 그 증인들이에요. 처음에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믿으며 왕으로 세움받았던 이 사울 왕의 신앙과 인생이 추락하게 된 계기가 뭐였냐면 사무엘상 십 장에서 대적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소극적인 자세를 가졌을 때입니다. 그때 대적 블레셋과의 전쟁이 다 사울에게는 영적 싸움이거든요. 하나님은 사울 왕에게 그때 대적인 블레셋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셨거든요. 만약 이것을 붙잡고 대적과의 싸움에 사울이 적극적으로 임했다면 승리할 수 있는 싸움이었지만 사울은 두려움과 불신앙으로 대적 앞에서 싸우지 않고 피하려고만 하다가 나라에는 어려움이 오고 본인의 신앙도 그때부터 추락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도 여러분 알다시피 훌륭한 왕이었지만 큰 실수를 한번 저질렀잖아요. 다윗도 그의 인생에서 최대 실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사건과 그때부터 연속되는 고난이 오게 된 계기가 언제였냐면 대적인 암몬과의 전쟁에 소극적인 자세를 가질 때였어요. 그러니까 그때 대적 암몬과의 전, 싸움이 다윗에게는 영적 싸움인데 다른 사람들은 영적 싸움 보내고 본인은 뭐 했냐? 낮잠을 즐기다가 이상한 짓 한 거거든요. 이렇게 우리의 신앙이 언제 추락하고 우리의 인생이 여기에 언제 영향받냐? 반드시 싸워야 하며 또 반드시 이길 싸움인 흑암과의 영적 싸움을 피할 때부터인 것입니다.
전 세계를 여러분이 봐도, 역사를 봐도 역설적으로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들은 늘 전쟁의 고통을 겪었지만 강한 군사력으로 무장한 민족이 평화를 유지했잖아요. 그렇죠? 영적 싸움에 소극적인 자세를 갖출 때 평안한 것이 아니고요. 영적 싸움에 적극적인 자세를 갖출 때 평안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영적 상태와 상관없이, 여러분들의 상황과 상관없이 영적 싸움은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어요. 이 말씀을 반대로 말하면 뭔지 아세요? 마귀를 피하면 마귀가 여러분을 대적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교만해지고 악신에게 시달리게 된 계기가 영적 싸움을 피했을 때부터고, 다윗이 나태해지고 유부녀 밧세바를 취하게 된 계기도 영적 싸움을 피할 때부터였듯이, 전도제자에게는 영적 싸움을 피하는 게 모든 문제의 시작이 되는 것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영적 싸움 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싸우는 힘을 얻는 아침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무슨 기도해야 되냐? 하나님, 오늘도 영적 싸움 승리할 힘을 나에게 주옵소서. 사탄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말씀과 사탄을 이기신 예수 이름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마다 영적 싸움 승리하는 힘을 날마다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주에 오늘 말씀 놓고 기도하고 준비하면서 아, 이번 주에 우리 성도들을 놓고 기도할 제목 한 가지를 잡은 거예요. 하나님, 우리 성도들 아침마다 영적 싸움 승리할 수 있는 힘을 갖게 하옵소서. 이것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고 여러분의 기도 응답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아침 시간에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로 이렇게 우리가 아침 시간 여러분이 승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오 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이 여러분에게 응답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시편 오 편 십일 절, 이 다윗이 아침에 승리하니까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주께 피하는 자들은 주의 보호를 받기 때문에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주를 사랑하는 자는 주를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아침에 여러분이 영적 싸움 승리하는 힘을 얻도록 기도하는 것이 바로 주께 피하는 것이고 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아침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여러분 매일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기쁨과 하나님의 즐거움으로 하루를 매일매일 승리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시편 오 편 십이 절 이 상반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그랬어요. 주께서 의인에게 복을 주신단 말이 뭐냐면 아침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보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힘을 간구하는 자는 세상 쾌락이나 물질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아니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아침마다 새 힘을 얻는 여러분들에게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온전하게 보호하실 것입니다. 시편 오 편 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이 본문의 이 방패가 히브리어로 치나라고 하거든요. 무슨 의미냐면 큰 방패를 가리키는데 전쟁할 때 전신을 보호하는 방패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쟁할 때 방패로 이제 상대방의 공격을 막을 때 이 방패는 조그만 방패 아니라 전신을 보호하는 방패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이러한 큰 방패로 아침 시간에 승리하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온전하게 보호하시고 모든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실 겁니다. 천로 역정을 쓴 존 번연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침의 기도는 영혼의 방패고 사탄을 향한 채찍이다. 이렇게 아침 시간에 승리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기쁨, 또 하나님의 풍요, 하나님의 보호 속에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딱 한 문장으로 정리가 되더라고요.
아침마다, 매일 아침마다 영적 싸움 이길 수 있는 힘을 구하고 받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풍요와 하나님의 보호 속에 있게 될 것이다. 예, 그냥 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붙잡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아침 시간에 승리하 도전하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시편 팔십팔 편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러분이 아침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전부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또 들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을 여러분이 불신앙하거나 낙심 좌절과 같은 마이너스의 시간으로 보내지 말고 영적인 힘을 얻는 기도 시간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기도 시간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사 년 전에 이제 담임 목사 위임 예배를 마치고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참석했던 분들 다 돌아가고 그때 교회에 저랑 이제 선교 목사님 둘만 남아 있었어요. 그때 선교 목사님이 저한테 한 가지만 당부했거든요. 뭐냐면 앞으로 이제 새벽 기도 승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목사 때 새벽 기도 많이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담임 목, 그러니까 선교 목사님은 새벽 기도가 걱정되는지 새벽 기도 승리하라는 얘기만 당부하셨어요. 왜냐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새벽 기도는 교회를 영적 파수꾼으로 지키는 것으로, 새벽 기도 하지 않는 목사의 목회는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편할 수는 있어도 교회에 이런 문제 저런 문제 터지면 그거 해결하다가 세월 다 보내는 목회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새벽 기도가 되는 목회는 문제들이 터지기 전에 하나님이 다 막으시고 지키시는 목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 안 하는 목회는 고생하는 목회가 되고 새벽 기도하는 목회는 누리는 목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 여러분들의 삶에 문제가 발생하면 그것을 잘 해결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 더 지혜로운 것은 그 문제가 오기 전에 예방하는 것입니다. 만약 북한이 우리나라 공격해가지고 우리가 싸워서 이기는 것도 좋지만 공격 못하도록 예방하는 게 더 좋은 거잖아요. 문제 해결보다 중요한 것은 예방하는 것이고 치유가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방하는 거예요. 겨울에 독감 걸려가지고 며칠 동안 약 먹고 낫는 것보다 미리 예방주사 맞고 독감 안 걸리는 게 더 나은 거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아침 시간에 승리하는 성도가 가장 지혜로운 성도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침 시간에 승리하는 것은 영적으로 예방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삶에 원치 않는 문제가 생겼다. 내일부터 아침 시간에 승리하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답이에요. 하나님은 아침마다 여러분의 영적인 좋은 시간 갖는 것이 그게 다 하나님께 다 연락되고 그게 다 쌓여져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의 가장 좋은 응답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을 여러분이 내일부터 마이너스 시간이 아니라 가장 가치 있는 시간으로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옆 사람에게 오늘도 성취될 축복의 말하고 마치겠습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의 말하기 바랍니다. 아침 시간을 가치 있게 보냅시다. 아멘. 예, 이전에도 그랬겠지만 내일부터 여러분 아침마다 최고의 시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응답되고 오늘의 현실에 가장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비밀로 아침 시간 승리하라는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아침마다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풍요와 하나님의 안전 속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